안녕하십니까. 리나쌤 TV 오랜만에 해보겠습니다. 오늘 백다섯 번째이고요. 제가 학교에서 아이들과 한 시스템 사고 어, 적용 수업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제목은 여기 집단 저글링 게임입니다. 기후변화 playbook의 여덟 번째로 소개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그림이 상징적으로 그려져 있지요. 그래서 요 어, 게임은 요 이제 속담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마지막 물방울이 물잔을 넘치게 한다라는 영국 속담입니다. 즉, 이 속담은 임계점을 이제 상징하는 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떤 상황이 임계점에 다다를 때까지 인지하지 못하다가 임계점을 넘어서는 순간 통제 불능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아이들이 집단으로 어, 저글링 게임을 하면서 어떤 임계점을 넘어가면서 어, 통제 불능이 되어서 시스템이 붕괴되는 그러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사람들은 어떤 문제 발생 건수가 천천히 증가하고 있을 때는 문제가 심각하기 전에 언제든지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익숙합니다. 어, 이런 사고 때문에 시스템 특징 중에 하나인 지수 증가, 되게 중요한 개념이죠. 지수 증가와 이에 대한 적절한 대처 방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고학력 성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대부분 성인들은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인과, 인과관계와 의도하지 않은 결과를 다룰 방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대량 온실가스 배출로 인한 기후위기는 인류 사회가 적응할 수준을 곧 넘어설 거라는 평가가 나오고 어쩌면 이대로 가다가는 천천히 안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순식간에 몰락할 수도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수 증가는 제가 간단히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보면요. 처음에는 별로 어, 변화가 많지 않죠. 그런데 이제 끝부분에 가면서 갑자기 이렇게 엄청난 속도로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걸 이제 지수 증가 그래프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 어, 인류에게 닥친 기후 위기 같은 경우도 어, 이렇게 천천히 이 앞부분에 보는 것처럼 천천히 이런 식으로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임계점을 넘어서게 되면 또 뭐 요, 요쯤 되겠죠? 어떤 임계점을 넘어서게 되면 급격하게 어, 변화가 찾아와서 이제 순식간에 몰락하게 될 수 있다라고 이제 경고를 하는 거죠. 이 시스템 dynamics, 시스템 사고의 정립자인 제이 포레스터 교수도 어, 어느 날 갑자기 abruptly 어, 몰락할 수 있다, 붕괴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어, 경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 게임 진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인원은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가 적정합니다. 어, 우리 반 아이들이 열여섯 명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 전체가 참여했고요. 시간은 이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초등 사십 분이니까 한 시간 잡으면 되겠고요. 어, 공간은 책상을 미룬 어, 교실 한가운데 공간 정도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준비물은 이제 공이나 인형인데요. 저는 이제 인형을 선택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삼 학년으로 어려서 공보다는 인형을 잡는 게 더 편안할 것 같았습니다. 저도 교실을 활용을 했는데 사진을 못 찍어서 어, 제가 사진을 찍을 때는 다시 좀 실내 체육실이라는 실이라는 곳에 가서 요렇게 여기가 이제 저희 우리 학교 실내 체육실입니다. 여기 가서 다시 어, 이 인형을 주고받는 어, 게임을 진행을 하고 이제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때는 이제 사진 목적으로만 했습니다. 그래서 첫 단계는 이제 첫 순서로 인형을 줄 친구를 정하고 어, 연습을 천천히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일단 이렇게 둥그렇게 이제 서- 섭니다. 그래서 열여섯 명이 이제 쭉 둘러서죠. 동그랗게. 제가 원을 좀 안 예쁘게 그렸습니다. 네. 그래서 어, 자기가 누구한테 인형을 줄 것인지 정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이제 연습을 하죠. 그래서 이미 정해진 친구는 이제 재차 그 친구가 이제 정해지지 않도록 골고루 어, 어, 줄 친구를 정합니다. 그래서 진행자로부터 이제 저죠. 교사로부터 인형을 받아서 이제 돌아가면서 마지막 친구까지 인형을 주고받게 됩니다. 예, 어, 시간은 이제 사십구 초가 걸리더라고요. 안 떨어뜨리고 최대한 아, 어, 전하게끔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목표는 어, 인형을 가능한 한 많이 허공에 띄우는 것을 주지시켜요. 바닥에 이제 되도록 떨어뜨리지 않게끔 하고요. 인형이 오면 자신이 정한 친구에게 인형을 넘기죠. 인형을 만약에 떨어뜨리면 빨리 집어서 계속하게끔 합니다. 그래서 진행자가 처음에 어, 하나 인형을 주고 한 오 초 정도 있다가 다시 인형을 두 개째 줍니다. 그랬을 때 아이들 처음 돌아올 때까지는 오십구 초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두 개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걸렸고 이제 복잡성도 조금 더 복잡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사진은 지금 여기 인형이 이렇게 이제 허공에 있죠. 아이가 던졌죠.
예, 그래서 지금 이 사진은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인형 두 개일 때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하나일 때는 애들이 편안하게 이렇게 막 그냥 급하게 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삼 단계로는 인형을 세 개째 해요. 그래서 처음에 주고 또 한 오 초 있다가 두 번째 주고 또 한 오 초 있다가 세 번째 줍니다. 그래서 인형을 총 세 개 가지고 하고요. 요 사진처럼 이렇게 은- 인형이 바닥에 이렇게 떨어지기도 했죠. 여기 이제 인형이 날아다니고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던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스템이 좀 더 복잡해지고 어, 좀 음, 약간은 어, 무너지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시간도 좀 더 걸렸죠. 그래서 일 분 팔 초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 단계 인형을 네 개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아이들이 조금 고학년이라든지 중등 같은 경우는 어, 인형을 더 많이 가지고 다섯 개, 여섯 개 가지고 해도 될 것 같고요. 또 저는 오 초 간격으로 인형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오 초가 아니라 가면 갈수록 더 짧게 사 초, 삼 초, 뭐 이 초, 일 초 식으로 짧게 그 인형을 주는 간격을 어, 짧게 해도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보면 이렇게 인형을 잡은 아이가 있죠. 그리고 인형 떨어뜨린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또한 여기도 이제 떨어뜨린 상황이고 또 여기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쪽 어, 이쪽 앞쪽에 있는 친구가 인형을 아마 하나 잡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총 네 개의 인형이 이제 다니는 던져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잡으려고 인형을 자기 위치를 벗어나기도 하고 인형을 마구 떨어뜨리기도 하게 됩니다. 시간도 이제 더 많이 걸려서 이제 일 분 십오 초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은 이제 시스템이 collapse, 붕괴되는 이제 그러한 어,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거 한 다음에 이 집단 저글링 게임에 어, 어떤 것을 상징하는지 아이들과 어, 토론을 합니다. 여기 이제 이런 그래프도 준비를 했죠. 그래서 일 단계 때는 어, 편안하게 잘 할 수 있다는 저- 자신감과 이제 성장의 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 인형이 한 개가 더 추가가 되면서 어, 조금 버겁네? 그러면서 이제 성장이 한계에 다다르게 되죠. 그리고 이제 인형이 세 개, 네 개가 되면서 아, 마지막 이제 몰락의 단계가 되는 것이지요. 여기 삼 단계라고 했는데 아, 삼 단계, 사 단계라고 해도 되겠죠. 이게 좀 어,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중에서 다루어지고 있는 공의 수가 되겠죠. 그래서 일 단계 때는 거의 안 떨어뜨리고 잘 주고받지요. 그런데 이제 한계가 다다르면서 공중에서 다루어지고 있는 공의 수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몰락하게 되면 이제 많은 공이 아래로 떨어지게 되는 그러한 상, 상황이 되겠죠. 예, 위에는 이제 전체 공의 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인 게임의 인상이나 느낌에 대해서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어, 그래서 게임 정리로 아이들과 이런 말을 하면 좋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질문하고 토론하고 대답할 시간을 줍니다. 그리고 이 기후변화와 관련지어서도 질문을 합니다. 아, 우리가 기후변화로 홍수와 같은 하나의 예를 들어요. 홍수라는 하나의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의 시스템이 잘 다룰 수 있을 정도로 보여요. 그런데 전염병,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감염병, 수확량의 감소, 그러니까 곡식 수확량 같은 거요. 그리고 또 태풍도 온다 한꺼번에. 이러한 문제가 한꺼번에 일어나서 문제 개수가 점점 늘어나면 문제를 다루어야 할 시스템은 과부하가 걸리게 되겠죠. 그러면서 어, 대처가 안 되면서 이제 결국 몰락하게 되는 것이지요. 지금 앞으로 다가올 기후 어, 위기에 대해서도 이러한 것들을 어, 과학자들이 경고를 하고 있죠. 어, 우리 기후 위기가 한 가지 한 가지 차례로 오지 않는다. 한꺼번에 여러 가지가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지면서 인간의 대처가 과부하가 걸린다. 이제 그러면 멸망, 어, 몰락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굉장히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마는 이런 것을 어, 아이들과 어, 학습 수업 시간에 다룸으로써 어, 원하지 않는 그러한 미래가 어, 오지 않도록 아이들에게 경고하는 어, 의미의 어, 수업이 이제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차원에서 어, 지구라는 시스템을 인간 중심의 시각이 아니라 어, 인간은 지구 전체의 하나의 요소일 뿐이라는 생태 중심적 관점을 아이들이 갖게끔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거의 방법으로 저는 시스템 사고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